Watch.
영화나 연극 등을 유심히 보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후야입니다.
이것이 바로 see, look, watch의 큰
Watch out.
올해는 목표를 이룬 큰 성과는 없었지만
Watch.
그럼 watch out은 왜 조심해를 뜻할까요?
Watch out.
저에게 아주 큰 목표가 생긴 한 해였어요.
Watch out. 위험에 처한 사람. 바로 그 당사자가 위험에 있는 사람이
성과가 없어도 목표가 있다는 것만으로 반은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위험에 처한 당사자가 시야가 들어가겠죠.
올해의 큰 목표는 프리토킹입니다.
Watch out!
Watch out.
20년 이상 배워온 영어인데
Watch out.
말하면 내 현재 시야가 좀 봐.
아직도 기본적인 회화가 안 된다는 것이 참 이상했어요.
위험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제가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들을 생각해 보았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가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이유. 첫 번째, 아이들 영어책을 읽어줄 때 자연스럽게 읽어주기 위해서. 두 번째, 아이들이 한국어로 이건 영어로 뭐야? 라고 물어보았을 때 검색하지 않고 알려주기 위해서. 세 번째, 외국인들과 소통을 위한 vlog 영상을 제작해보고 싶어서. 네 번째, 외국인 친구들과 자유롭게 대화하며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다섯 번째, 길 가다가 도움이 필요한 외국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여섯 번째, 아이들에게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일곱 번째, 해외에 나갔을 때 소통의 자유로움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7가지로 추려보았는데요. 목표의 이유가 뚜렷해서 더욱더 공부를 해야겠다는 의지가 생기더라고요. 사실 목표와 의지가 없으면 작심삼일이 되기 쉬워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우선순위가 되고 해야만 하는 것들은 조금 뒷전이 되니까요. 사실 인터넷 2시간 하는 시간은 정말 금방 가는데 30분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무엇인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기셨다면 하루에 그 무엇인가에 30분만 투자해보세요. 자기계발서가 다 비슷한 내용인 이유는 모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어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처럼 왕초보이신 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저의 영어 실력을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저는 아이들 가르치기 전에 파닉스가 뭔지도 몰랐어요. 파닉스가 알파벳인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영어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영어는 문법을 이해하지 못한 채 지문을 통으로 외워서 암기식으로 시험을 봤던 기억이 나고, 대학교 때는 두꺼운 영어 교재를 폼으로만 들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20대 시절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기는 했지만 바디랭귀지로 자신감만 갖고 여행을 다녔었고, 취업을 하고 회사에서도 특별히 영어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점점 영어와 멀어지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것은 처음이고 카메라 앞에서 대화하는 것이 조금 낯설기도 하지만 용기 내서 한번 도전해 보았습니다. 저희 영어 실력을 말씀드리자면 알파벳은 기본으로 알고 있고요. 주어와 동사로 간단한 문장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수준이에요. 예를 들면 I go to mart, 나는 마트에 간다. I think you, 나는 너를 생각한다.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조금 더 길게는 I go to mart and I think you, 나는 마트에 가서 너 생각을 해 정도의 수준이 될 것 같아요. 문장을 읽는 수준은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a student with for the class. USA stand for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I change my watch for its camera. They sell a flower for a dollar. I buy a new car. I buy a new car for her. The Academy provide training for young musicians. This train is for Busan. 이 정도의 수준이 될 것 같아요. 늘 영어 공부를 열심히는 하는데 정확한 지식을 알려줄 수 있는 강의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던 중 스티븐 영어를 알게 되었어요. 스티븐 영어는 영어 공부를 하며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다가 알게 된 인강이에요. 기존의 학습법은 단어와 숙어, 문장들을 모두 외워가며 공부했는데요. 이미지 학습은 이미지만 보고 문장을 해석할 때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한 번에 연상할 수 있는 학습이에요. 예를 들면 fine의 뿌리 이미지 영상을 의미를 알게 되면 fine이 쓰이는 다양한 문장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across라는 뿌리 이미지에 담긴 의미를 알게 되니 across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면서 이미지를 문장에 대입하여 해석이 자연스럽게 가능해지는 점이 신기했어요. 강의를 보시면 저처럼 왕초보가 접하기에는 긴 문장들이 어렵다고 느껴지실 텐데요. 저도 처음 강의를 접했을 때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 갈 때까지 한 강의만 반복해서 열심히 듣다 보니 어느 정도 감이 오더라고요. 긴 문장을 이해하고 해석하려고 하기보다는 뿌리 이미지를 연상하여 단어가 어떻게 해석되는지만 공부하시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암기식, 주입식의 영어 공부만 해왔는데 암기 필요 없이 이미지 연상으로 단어를 해석할 수 있다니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커서 영어 공부를 정식적으로 하게 된다면 꼭 스티븐 영어에서 배운 방법을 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외우지 않는 진짜 영어라는 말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금액도 저렴하지만 평생 수강이 정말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이전에 인강을 한번 신청해 보았다가 3, 4강밖에 못 들었는데 시간이 너무 금방 흘러서 만료되어 듣지 못하고 아까운 비용만 손해봤던 기억이 나네요. 평생 수강의 장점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공부가 가능한 점 같아요.
광고 내용에 나이가 많아도 암기를 못해도 시간이 없어도 스티븐은 합니다라는 문구가 와닿았어요. 딱 제 상황이거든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암기 없는 영어라고 하니 궁금증도 생기고 스티븐 영어의 노하우들이 궁금해지더라고요. 스티븐 영어의 가장 높이 평가하고 싶은 점은 수강생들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 같아요. 네이버 카페에 다양한 자료들을 공유해 주시고 수강생들이 궁금점에 대한 답변을 꾸준히 달아주신다는 점에서 영어에 대해 정말 진심이시구나 라는 점을 깨달았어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실제 수강생들이 스티븐 영어로 공부한 내용들을 함께 공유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수강생들이 speaking 파일을 여러 개 다운받아서 들어보았는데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서툴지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잘하시는 분들도 서툴었던 과정이 있었겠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구나라는 자극도 많이 받았어요. 또 한 가지 장점은 강의를 듣고 영상 하단에 강의 내용에 대한 설명이 기재되어 있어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었고, 수강생의 Q&A 질문 사례들도 함께 볼 수 있어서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고 지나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전과목 all pass 과목으로 들어가게 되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일단 공부를 먼저 시작하기보다는 수강 전 필독 공지를 한번 읽어보셔야 합니다. 특히 저는 왕초보라서 왕초보 수강생만의 필독, 당부의 말이라는 글을 5회 이상 읽고 시작했어요. 저처럼 왕초보이신 분들은 영상 강의를 먼저 보기보다는 하단 텍스트 강의를 한번 읽어보고 모르는 어휘를 단어장에 미리 정리해서 기록하고 시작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다 한 번씩 써보고 어떤 뜻인지 알고 지나가는 것은 다르니까요.
회색 자동차와 충돌했다.
내용에 이런 글이 있었는데요. 학습 초반에 어휘 문제를 겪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어휘 문제는 금세 해결되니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 무엇이든 처음 시작이 두렵듯이 저도 두려움을 갖고 시작하고 있어요. 정말 광고글처럼 될까? 라는 의문이 드는 마음을 갖고 스티븐 영어와 저를 한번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게이스트의 충돌이.
아무리 누가 정답을 알려줘도 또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을 알려줘도 내가 도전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직접 수강하고 있는 분들이 처음 제가 느꼈던 마음가짐과 비슷하더라고요. 왕초보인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휘부터 막막하다는 내용도 많아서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질문이었는데요. 피드백을 얻고 믿고 도전해 보았는데 공부법이 아닌 이미지로 받아들이는 게 이틀 만에 가능했다는 후기도 신기했어요.
커뮤니티에 직접 수강하고 있는 수강생들의 노하우나 후기 등을 참고해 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 오리엔테이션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읽어보다가 하단에 제 기준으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영어 문장들을 보고 기겁했어요. 과연 내가 저 문장들을 자연스럽게 읽고 해석할 수 있을까? 오리엔테이션까지도 의문의 연속이었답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건 미리부터 겁먹는 저예요. 누구나 처음에는 두려움이 있다, 나만 그런 것이 아니다, 100번 1000번 마음속으로 되새겨봅니다. 스티븐 영어의 또 한 가지 차별화된 장점은 이미지 학습법으로 공부한다는 점인데요. 스티븐 강사가 오랫동안 공부하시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알기 쉽게 강의해 주시는데 이걸 왜 이제야 알게 되었는지 싶어요. 학창시절부터 이렇게 쉽게 배웠더라면 하는 아쉬움도 들었어요. 이런 노하우들은 실패와 성공을 반복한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강의를 조금씩 듣고 있는데 스티븐 강사님의 말투가 굉장히 차분하고 안정적이고 천천히 설명해 주셔서 귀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제대로 읽고 듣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문법과 어휘를 아는 것이라고 해요. 책은 주문하시거나 커뮤니티에서 다운받아서 공부하실 수 있어요. 하루에 30분 아이들 등원시키고 집에 오자마자 스티븐 영어로 공부하고 있어요. 집안일이 밀려 있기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끝내놓는 것이 생산성 있게 시간 활용을 잘 활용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현재 꾸준히 스티븐 영어로 이해가 가든 안 가든 꾸준히 30분은 홈페이지를 켜고 공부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하다 보니 이 문장들을 자연스럽게 읽게 되네요. 처음에 가졌던 두려움이 조금은 자신감으로 변하는 느낌이에요.
John, tell me about your day. What time do you wake up? Well, let's see. Some days I wake up early, maybe about 6 o'clock. Yeah, sometimes I wake up at 6 o'clock. When I get up early, I like to get ready for the day, take a shower and have a breakfast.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나를 이끌어주는 좋은 강의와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나아지지 않겠어요? 점점 발전되어가는 과정을 꼭 보여드릴게요. 효과가 없으면 100%까지 환불해준다는 문구도 그만큼 수강에 자신 있다는 거 아닐까요? 암기 없는 영어 공부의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스티븐 영어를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5년 후에 프리토킹이 목표였는데 스티븐 영어에서는 5개월 만에 프리토킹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5개월 만에 가능하지만 저는 왕초보이기 때문에 1년으로 잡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강의라 할지라도 꾸준히 공부하려는 의지가 필요하다는 것을 40살 영어 공부를 시작하며 많이 깨달아지게 되더라고요. 아이들 키우면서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어떻게 보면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은 핑계일지 몰라요. 핸드폰 붙잡고 1시간 이상 인터넷을 하며 무의미한 시간을 보낼 때가 참 많잖아요. 30분이 힘들면 하루에 15분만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투자해보세요. 분명 1년 후에는 하루에 15분 투자가 크게 빛을 발할 거예요. 현재는 유튜브 채널만 활용하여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저를 이끌어줄 좋은 강의를 만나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될 것 같아요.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것은 정말 설레이고 기대되는 일 같아요. 처음 초보 운전 시절 정말 앞이 막막했는데 알고 나니 정말 별거 아니더라고요. 왜 이 쉬운 것을 어렵게 10년을 왕초보로 살았나 싶을 정도로 알고 나니 당황스러웠어요. 20년을 공부해도 안 되었던 영어, 아무래도 방법이 잘못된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이제부터 전문가의 노하우가 담긴 강의를 들어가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도전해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학습하고 있는 영어 공부는 스티븐 영어, 다양한 영어 유튜브 채널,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한 분과 제가 개설한 카페를 통해 공부할 과제들을 업데이트하며 학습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핸드폰 영어 관련 어플로 틈날 때마다 한 번씩 생각 없이 보기도 해요. 더 열심히 공부해서 변화된 과정들을 앞으로도 영상에 담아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